여러분 hi. 저기 녹턴이 보인다. 광클에서 녹턴 get. 안녕하세요, 충발입니다. 바로 녹턴 넣어주고 파이크 넣어가지고 암살자 넣어주고. 오늘 가볼 덱은 망령 녹턴. 망령 녹턴 해보자. 녹턴한테 바로 인피 넣어주고. 자, 앞에 영상에서 망령 녹턴 업로드 한 게 있는데, 이거는 앞에 영상은 구버전이고 이거는 신버전으로 망령 녹턴 한 가볼까예. 가자 가자 가자. 인피 넣어가지고 좀 딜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오, 좋다이. 아, 연패 끊어주고 좋다. 나이뚜. 아이템이 뭐가 나올란가? 어, 음전자 망토 좋고 갑옷 좋다. 음전자 망토 나온 거는 피바라기, 갑옷 나온 거는 얼심. 딱 됐다. 야, 파이크 바로 이성 붙어주고. 오, 좋은데. 보자. 녹턴 일로 옮기주고 카직스 살짝 넣어주고 이자 받고 얼심 바로 만들어주자. 일단 삼암살자인데 삼암살자까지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렙업은 치지 말고 우리 사부제기 가볼까? 야, 여도 트리스타나네. 트타가 요새 좀 핫한가? 트타의 스태틱도 좋네. 좋아. 파이크가 공속 낮춰주고. 아, 저거 점프하는 거 저거 성가시네. 아, 트짓다. 집니다. 까비. 와, 이 뭐 뭐야 되노? 아이고, 파이크는 한번 보자. 파이크 삼성각 보면서 한번 해보자. 좋아, 파이크 하나 더 나왔고 레벨업 치고. 너무 좀 심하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와, 뭐 먹지? 와, 이거 아이템 다 좋아 보이는데? 와, 공, 공정의 주먹 저거 좋아 보이고. 아, 찬란한 구원 이것도 좋은데. 히라나의 창, 쇼진의 창 업그레이드 버전인 것 같은데 요거를 한번 먹어볼까? 요거를 파이크한테 준다? 그 예전에 파이크 있는 시즌에서 파이크에 쇼진 넣고 많이 썼거든요. 아, 녹턴 좋다. 보자. 와, 요 급 겹치네. 안되겠다. 요거 쇼진의 창 한번 파이크한테 넣어주고 써보자.
얼심을 넣어놔서 아, 내가 좀 유리할 것 같은데. 저는 녹턴이 두 마리 넣어놨고, 아, 망령이 있어. 망령 차이가 있네. 야, 이거 잠깐만. 아, 파이크 터졌다. 와, 저 풀템이네 저기는. 아, 졌네. 아이, 망령 있으면 할만했는데. 까비. 오, 뒤집게? 일단 괜찮아. 녹턴 내가 더 잘 붙었어. 경쟁 있어도 아, 내가 더 많으니까 괜찮아. 와, 이거는 좋아. 이깁니다. <clears throat> 좋아. 바로 장갑 나와주네. 그러면 잠깐만. 이게 암살자가 만들어지니까 암살자의 상징을 갖다가 노틸러스한테 한번 넣어줘볼까? 이게 좀 괜찮을까? 자, 싸움꾼 하나 넣어보고. 오, 괜찮은데? 아닌가? 아, 약한 것 같다 좀. 아, 역시 암살자는 암살장인 리신이 최고인가? 역시 암살자는 리신이 좋을 것 같다.
어디로 가야 하오?
노틸은 별론 것 같아. 보자, 노틸 팔고. 역시 암살은 리신이지. 암살장인 아이가 리신이. 리롤 살짝 돌리보면서 녹턴 좀 찾을게요.
어디로 가야 하오?
리신. 아, 리신 페어 붙고 좋은데? 라칸도 잡아놓고 나중에 재생술사도 들어가니까 라칸도 일단 잡아놓고. 와, 요 용족. 용족 정찰인가 여기? 아, 야, 녹턴 딜! 야, 센데? 녹턴 삼 타 딜 진짜 한 방에 저거 삼분의 이 피 나가던데? 와, 좋다. 좀 더 세진 느낌? 파이크 시시기도 달달하고 좋다. 아, 여섯, 잠깐만. 저거, 저거 지팡이 무조건 들고 와야 돼. 아, 나이스. 이러면은 구인수 만들어가지고 바로 녹턴한테 녹턴 풀템 살짝 정찰. 여기야. 와, 아직 녹턴 일성이다. 아이고, 짜노 저거 불쌍하네. 내가 녹턴 다 들고 있지롱. 어, 잠깐, 피들이 붙었다? 그러면 망령 하나 넣어줘야지.
와, 내 포병대네. 루시안 이성이네. 와, 루시안 템 잘 나왔는데? 괜찮아. 녹턴 보여주나? 녹턴 보여주나? 우와, 풀피 됐다. 이야, 녹턴 매드 무비 지렸다. 야, 녹턴 육 대일 완료. Good. 자, 여기서 뭐 하나 올라나? 장갑 하나? 아, 좀 애매한데. 보자. 지금 사암살자는 돼 있는데. 에, 모르겠다. 그냥 어둠의 인도자 받자. 얘 둘이가 몸빵이 될란가 모르겠네. 리신한테 정의의 손길 넣어주고 일성인데 괜찮네. 와, 이거 아펠리오스 저거 찬란한 인피 저거 옥수 세 보이는데. 스턴 걸어주고. 와, 잠깐만. 아, 녹턴 죽었고. 한 번 더 피읍. 와, 잠깐만. 와, 녹턴 풀 피었는데 평타 한 대 맞고 죽었다. 리신 이성 좋고. 어머, 나왔다. 저 뭐지? 요거 피 사십 밑으로 내려가면 주는 것 같거든요. 재생술사네. 뒤집기 하나, 연운 하나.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보자. 이제 삼망령 아이번이 나와가지고 재생술사를 갖다가 누굴 주지? 파이크를 줘보자. 계속 스턴 넣는 느낌으로. 아, 얘도 아펠이네. 아펠이 좀 핫한가? 자, 녹턴이 녹턴이 와, 아펠리오스 왜 이렇게 센데? 좋아, 잡았다. 그래도 리, 저거 가렌 하나 남았네. 이길 것 같은데. 아이고, 이겼다. 좋아. 어? 어? 뭐 먹지? 아, 그래, 이거 먹자. 지크 지크 들고 왔고. 지크를 누구한테 주나? 리신한테 주기엔 좀 아까운 것 같고, 리신이 템이 다 나온 게 아니라서 다이애나한테 넣어보자.
리신? 어, 잠깐만. 녹턴 좋아. 어? 잠깐만. 피들이? 이거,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지? 피들이 한 번에 두 개가 나왔다. 야, 여도 포병대네. 얘 아까 그 포병대인가? 아, 맞네. 아까 그 포병대네. 이게 암살자라서 포병대 잡기 진짜 좋겠다, 이거. 포병대가 암살자에 좀 취약하네. 그냥 이기네. 좋아. 어, 흡총 나왔고. 흡총 리신한테 넣어주면 되겠다. 어, 피들 또 나왔다. 어, 잠깐, 피들 또 나왔어.
산산조각.
이 뭐지? 와, 이 잠깐만. 야, 이거 피들이 또 나왔어. 피들 여섯 개. 피는 십구 남았고. 야, 좀 생각을 좀 해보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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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디로 가야 하오?
리신. 오, 또 리신.
어디로 가야 하오?
이러면 리신한테 그냥 템 넣어주자. 아, 잠깐, 피들 또 나왔어. 피들 삼성 뜨는 거 아이가, 이거. 일단 이렇게 시작. 야, 여도 루시안 쓰네. 루시안이 좀 핫한가? 루시안 좋은갑다. 아닌데, 루시안 이거 암살자한테 그냥 터지는데. 어, 잠깐만, 트리스타나 뭔데? 와, 트리스타나 왜 이렇게 센데? 와. 자, 다이애나 이성 붙었고. 와, 녹턴 하나만 더. 어, 잠깐만, 피들 하나 또 나왔다? 잠깐만, 이 피들 삼성 뜰 것 같은데? 빨리, 빨리. 유감 살짝 올리자. 일단. 빨리. 야! <laughs> 아, 잠깐만, 리신 못 넣었다. 죽는 거 알겠지? 아까 그 포병대. 아, 포병대 내가 이기지. 포병대 그냥 암살자가 그냥 찢지. 나이스. <laughs> 좋아. 세 명 남았고. 우와! 잠깐만, 피들 삼성이 바로 붙었다고 이게? 그러면은 파이크템 빼가지고 요거 피들한테 다 넣어주자. 보자. 재생술사 넣으면 일단 쇼진 넣어주고, 재생술사 넣어주고, 얼심, 얼심도 넣어줄까? 어, 넣어주자. 오케이. 오케이, 요래 가자. 야, 기대된다. 야, 이거 좀 단, 단단해 보이는데. 와, 딩거 이성이다. 피들 피읍. 피들이 궁 좀 이상한 데 썼는데. 와, 근데 리신이 다 터뜨렸다. 와. 피들 궁. 아, 좀 뭐 좀 애매한 것 같다. 피들 삼성인데. 야, 근데 이기네. 들어가시고요. 아, 끝났네. 야, 피들 삼성 좀 애매한 것 같은데 다음 시즌 망령 녹턴 덱이 음, 괜찮을 것 같은데? 아유, 감사합니다.